저희가 신입 채용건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지금 저희 자회사예요.
그 회사 이름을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안 나옵니다. 뭐 초보 환영, 월 오백 보장, 고졸 가능. 아. 자, 오늘은 제가 예전부터 다루고 싶었던 주제인데, 알바천국이나 뭐 사람인 같은 이런 구직 사이트에서 구직자들 짜증나게 하는 다단계 회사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 저는 이미 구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알바천국에 이력서를 올려보았습니다. 십이월 삼일에 다시 이력서를 공개해 놓자마자 바로 당일 오후에 문자가 왔어요. 벌써 제 이력서 검토가 끝이 났고 임원진 면접을 볼 거냐고 묻네요. 뭐 잘 모를 때야 뭣도 모르고 좋아했겠지만은 이제는 좀 다르죠. 면접 희망한다고 답장을 보내니까 인사 담당자라는 사람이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내용이 좀 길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말씀하세요. 그 전화 주신 곳 어디시라고요?
네, 면접 음, 면접 일정 안내 전에 몇 가지 확인하고 일정 조율해드리려고 전화드렸는데 저희 사무 쪽으로 지원해주셨는데 경력상 보니까 따로 기재가 돼 있으신 건 따로 없으세요.
네. 네.
음, 사무 쪽으로 업무 보신 건 이번이 처음이신가요?
네.
음, 음. 저희가 신입 채용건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지금 저희 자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홈페이지는 개설돼 있지 않고 이따가 제가 보내드릴 건데 문자 하단에 본사 쪽 홈페이지 대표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부분 같이 확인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면접 같은 경우도 본사 쪽에서 총괄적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면접 보신 하루는 이쪽으로 와주셔야 돼요. 강서구 화곡동 쪽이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근무할 곳은 아니고 면, 면접 보는 곳만 다른 곳이라는 말씀이세요?
음, 네네. 네, 맞으시죠? 네, 신림동 쪽으로 근무는 도와드릴 거고, 제가 중복 지원 방지차 본사 쪽에서 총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아, 그러면은 만약에 합격을 하게 되면은 제가 일하는 곳은 신림동이란 말씀이신가요?
음, 음, 맞으시죠? <laughs> 네네네.
아, 신림동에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주신 건 문제 없으신 거죠?
네, 그러면 혹시 어떤 일인지는?
음. 저희는 종합건설회사고요.
네.
지금 사무 쪽으로 지원해 주셔서 계약서 관리라든지 간단 타이핑, 출력 복사, 비품 관리해 주실 거고요.
네.
어, 전반적인 사무 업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근데 지금, 지금 저희 사무 신입으로 지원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럼 언제로? 네.
근데 본사 쪽에서도 저희 마케팅 채용 중에 있거든요.
네.
음, 마케팅 쪽은 의사 없으신 거세요?
어, 네, 일단은 지원한 쪽으로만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무 쪽으로만?
네.
음, 사무 쪽으로만 보고 계시고, 네, 그러시면 근무 기간은 얼마나 생각하고 계실까요?
한 일 년 이상은 보고 있습니다.
일 년 이상, 네, 확인되셨고요.
네.
그러시면 면접은 언제 가능하세요?
어, 저는 보자.
음,
모레, 모레가 제일 괜찮긴 한데.
어, 그러시구나. 혹시 일정에 맞춰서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 맞춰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습니다.
혹시 이전에 강서구 화곡동 쪽으로 면접 제의 받아보시거나 진행하신 적 있으실까요?
강서구 화곡동이요?
음, 음, 네네. 강서, 응, 면접 제의 받아보시거나, 음,
면접을 한 적이 있냐고요? 따, 다른 회사라도? 다른 회사 화곡동. 아니요, 그거 본 기억은 없는데, 그게, 네.
음, 저희가 종합건설회사예요.
네.
같은 계열사가 몇 군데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계열사 추가는 안 되셔서 확인차 말씀드린 거고요.
네. 아.
네네. 어, 복장 같은 경우는 정장 입으시면 좋으신데.
자, 딱 들어봐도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첫 번째, 자기네 회사가 어디 자회사라서 따로 자체 홈페이지는 없고 본사 홈페이지만 있으니까 이따가 따로 문자로 링크 보내주면은 그 링크 통해서 본사 홈페이지 확인해라. 뭐 일단 그렇다니까 문자로 온 유알엘 주소를 들어가 보면은 홈페이지 하나가 나오긴 합니다. 어, 회사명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회사 소개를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면, 행복한 미래를 창조하는 글로벌 그룹, 고객만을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은 변함없이 계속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회사 소개가 딱 이 두 줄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겠죠. 더 웃긴 건 홈페이지에 이 회사 이름이 나와 있는데 그 회사 이름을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직 유알엘 주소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뭔가 구리죠. 자, 두 번째, 전 분명히 사무 쪽으로 지원을 할 거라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본사 쪽에서 마케팅도 채용 중이라면서 마케팅 쪽에는 의사가 없냐고 물어봅니다. 내가 지원하지 않은 분야로 땡기려는 수작이 살짝살짝 보이죠? 정상적인 회사라면 당연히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면접은 회사에서 봐야 한다고 하면서 혹시 이전에 강서구 화곡동에서 면접 제의를 받아봤거나 면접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일단은 이런 질문을 한다는 자체가 되게 웃긴 거죠. 자기네 본사가 워낙 계열사가 많아서 중복 지원 방지차 뭐 물어보는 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인사 담당자라고 자처하는 이 사람은 계열사라는 용어의 의미조차 모르고 그냥 대충 얼버무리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삼성이라는 기업이 있죠. 이 삼성의 계열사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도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있고 제일기획도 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되게 수많은 계열사들이 있죠. 삼성전자는 이동전화기 제조업 계열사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액정 평판 디스플레이 제조업 계열사, 제일기획은 광고 대행 계열사예요. 자, 그럼 만약에 제가 이 세 군데를 동시에 모두 다 지원을 한다고 하면은 그게 삼성 중복 지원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여기서 이 인사 담당자가 강서구 화곡동에서 면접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본 거는 무슨 계열사 중복 지원 같은 말도 안 되는 이유 때문이 아니라 자칭 본사라고 하는 곳이 수많은 단체를 거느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A라는 본사에서 문어발식으로 B, C, D라는 각기 다른 이름을 가진 회사를 만듭니다. 말이 좋아 회사지 그냥 사람들 몇 명 모여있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B, C, D에서 알바천국이나 사람인 같은 채용 사이트에 공고를 올립니다. 뭐 초보 환영, 월 오백 보장, 고졸 가능 이런 식으로 올리겠죠. 그런 사람들이 지원을 하고 면접을 보러 갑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B라는 곳에서 올린 공고를 보고 A라는 본사 쪽으로 면접을 보러 갔어요. 그런데 면접을 보러 갔더니 이건 누가 봐도 다단계 같아서 최종 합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출근을 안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 A라는 본사에서 봤을 때 저는 어차피 감길 인간이 아니니까 다시 볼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다시 구직 활동을 하던 제가 이번에는 B가 아니라 C라는 곳에서 올린 공고를 보고 또 지원을 합니다. 어차피 이 모든 곳에서 올린 공고가 A라는 곳에서 진행하는 면접이지만 구직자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죠. 전혀 다른 회사로 보이니까. 근데 방금 말했듯이 이 A라는 본사 쪽에서는 저를 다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어차피 감길 인간이 아니니까. 그래서 미리 전화를 하면서 강서구 화곡동에서 면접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뭐 면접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처음 면접 보러 오는 사람이니까 그냥 오라고 하면 되는 거고, 어, 본 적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 회사 이름이 뭐였냐, 어, 면접은 몇 층에서 봤었냐 이런 것까지 물어보면서 자기네들이 이미 봤던 사람이면은 아, 중복 지원이네요, 저희가 계열사가 많아서요 이러면서 지원을 취소시킵니다. 아, 진짜 전화 통화만 봐도 되게 이상한 걸 이미 느낄 수가 있죠. 어쨌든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긴 하니까 저는 면접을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면접을 보러 간 부분부터는 어, 다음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이제 다단계 회사로 면접을 보러 야외 촬영은 처음인데 개쪽팔리네요 진짜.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카메라랑 삼각대는 지금부터 가방에 넣어 놓고 녹음기로 녹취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건에 이백팔십만 원 정도. 삼 개월 동안 만약에 영 건이 나온다. 네. 저희는 집에 보내요. 한 목표 주는 거 잡으시면 돼요. 네, 일 년 안에 되시는 회사예요.